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리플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소송 결과가 2분기를 지나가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들 지치셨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더 상승할지 수익에 대한 고민이 많은 시점입니다. 하지만 리플이 이번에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는데요. 바로 소송을 패소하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 강력하게 발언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기업 상장 IPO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 지금 우리는 이 소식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면서 수익을 쟁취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번 IPO가 중요한 이유가 SEC와 소송이 진행되면서 1,000억 달러 이상의 소송 비용이 나왔죠. 이를 한방에 회복하겠다는 전략을 취하고 있는 지금 자세한 이야기는 오늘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게요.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신규 진입, 추가 진입 여전히 가능하고 홀더분들 어디를 돌파해야 어디를 회복해야 더 큰 수익, 더 큰 반등이 가능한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하세요. 이 모든 수익은 소통방에서 진행된 수익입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실력 없는 리딩 방장들 때문에 너무 힘들지 않으셨나요? 지금 소통방 입장하시면 웬만한 리딩 방장 씹어먹는 매매 지표 무료로 나와드리고 있으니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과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리플이 제가 말한 주요 구간을 방어하면서 지금 N자 반등의 기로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의 신호 또한 꽈배기 패턴에 나와주면서 탄력적으로 수급이 붙는 것을 지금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동일하게 주요 라인을 제가 정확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상단에 754원, 그리고 중간 라인으로 706원, 그리고 하단에 681원, 이 세 라인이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최소한 681원 안착이 되었을 땐 2, 3일 내로 706원을 돌파가 나와줘야 된다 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지금 돌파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앞으로 전략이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우리의 전략은 오늘도 유효합니다. 706원을 최소한 방어를 해줘야지 더 큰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706원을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손절하겠다는 계획을 가지시면서 현재 구간 편안히 매수해 주시고 현재 자리가 이전 고점과 비슷한 라인이기 때문에 접근이 까다롭다고 하시는 분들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오려면 754원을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 바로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홀더분들 지금 706원 방어해주고 있죠? 그럼 이 자리 그냥 기다리면 수익이 바로 나오던가요? 아니죠! 이전 고점과 근접한 구간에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최소한 754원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줘야지 이번 구간 횡보 없이 바로 수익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안착이 진행되고 있는 지금 최소한 2, 3일 안에는 더 큰 반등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뭘 알려드리고 있나요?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손절 구간을 잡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반등이 나왔을 때는 어디를 돌파해야 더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거. 리플 실시간 매수, 매도, 수익, 전략적 타이밍 저 육진승이 소통방에서 직접 진행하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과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